하하. 클릭하면 된다고? 뭐 여기다 넣으면 되나? 오, 양꼬치, 신호등. <laughs> 재고 등록, 양꼬치, 15. 와! 어이? 다 됐다. 하하. 오예! 나이스! 와, 요런 데다가. <laughs> 야, 짱 재밌어. 여기다가 이런 거 넣어놔야지. 횃불도 만들어야지. 짱 좋아. 이게 바로 이제 소소한 기쁨인가? 이건 나중에 목장 하면은 해야겠다. 됐다. 이제 땅 캐러 가야지. 야생! 얘들아, 엄마 갔다 올게. 아니, 나 땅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 땅 한번 갔다 야생 가자. 야, 땅 그냥, 아니, 땅은 20분씩 쓰는 게 좋은 것 같아. 왜냐? 왜냐면, 돌을 많이 팔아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돌도 돈이니까. 왔다 갔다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땅 갔다가 야생 갈게요. 땅 갔다가. 오, 여움이 왜 쓰는지 알 것 같아. 아직 여움이 안 배우신 분들 빨리 배우세요. 안 배우고 뭐 하시는 거예요? 야생 가는 길 어차피 우리 집 있으니까 거기에 템 넣어놓고. 크, 완벽해, 완벽해. 뚜뚜뚜뚜뚜 딸기도 자랐니? 아, 강낭콩이구나. 이게 많이 필요해. 오, 많이 자랐어요. 됐어. 이야. 좋았어. 아, 여기다 심어놓고 가는 건데. 아이, 갱이가 없네. 뭐 어쩔 수 없지. 그냥 야생 가야겠다. 좋게 좋게 생각해. 왜 안 써지지? 계단이라 그런가? 아니, 안 써져. 키보드 소리 작게 내려고 하면 안 써진다? 이상하죠? 됐다. 이제 갔다 오겠습니다. 아, 여기 야생이지. <laughs> 아니, 나는 해운곡갱이 있지롱.
20분. 갔다 오겠습니다. 아, 됐다. 이제 땅 캐야지. 이거 캐야지. 오예! Good. 달려, 달려. 여기로 내려가 볼까? 여기 좀 어둡게 일부러 한 다음에 돌 나올 때까지만 됐다. 이렇게 하고. 아, 내구성이에요. 너무 많이 잘 붙어가지고. 아, 석탄 나이스. 야, 나 지금 나무 안 들고 왔어. 나무 들고 와야 되는데. 이것만 캐고 나무 좀 캐야겠다. 나무를 들고 와야지 나 조합대에서 합치지. 올라가. 여기 다시 올라와야겠구만. 됐다. 나무를 캐러 갑시다. 여기 나무 있잖아. <laughs> 이 나무 캐! 캐라고 있는 거 아니야, 야생인가? 하하. 나무, 나무. 좋았어. 빨리 캐자. 운영자분이 뭐라는 거 아니겠지? 예, 영자분이 채워주실 거예요. 그죠? 채워주실 거죠? 저도 먹고 살아야죠. 파산당하기 전에 살아야 되는디. 아, 지금 이걸로 지금 도박 누가 한 번만 나 돌려도 이거 나 뒤져, 그냥. 아니, 죽는 거야, 그냥. 아, 죽어, 진짜, 근데. 빨리, 빨리 20분간 아무도 도박을 돌리지 않아야 돼. 여기 철이다. 좋았어. 11로 내려갈게요. 여기 철 좋았어. 야, 이거 금을 안 캤어. 왜 안 캤지? 금을 왜 안, 아, 여기 철도 있는데 왜 안 캤을까? 이상하지 않아요? 왜 자원을 이 삼식오빠인가 또? 다이아만 캐러 다니는 다이아남이지? 삼식오빠? 알고 보니. 여기 아니다. 15. 그리고 여기 넣고 여기 다 벌써 뒤졌나 보네. 여기 16. 여기 철. 밑에 용암 조심. 좋았어. 용암 조심. 11이니까 이쪽으로 쭉 가겠습니다. 오, 여기 캐자마자 철. 아, 제발 다이아 좀 나와라. <laughs> 캔지 얼마나 됐다고 다이아 좀 나오래. 죄송합니다. 욕심이 많으면 안 된다고, 사람이.
응? 조심히 살아야 돼. 겸손하게. 항상 겸손하게 살아야 돼. 나 버리는 키 바꾸고 싶어졌어. 왠지 버릴 것 같아, 다이아 곡괭이. 무서워. Q에 그냥 손가락 안 올리고 있어야겠다. 무서워. 내가 하도 잘 버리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하필 방향키 옆에 바로 버리는 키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 뚜뚜뚜뚜. 아, 사랑니 빼야 되는데 사랑니 맨날 뺀다는 게 맨날 안 빼고 있어. 무서운 것도 있긴 한데 시간도 약간 애매하다. 방송도 해야 되는데 약간 빼기가 약간 그런 것 같아. 빼면은 약간 말 못하지 않아요? 막 말 이상하게 되지 않나? 그리고 이번 주 오늘이 일요일인데 다음 주 목요일 날에 스텝 정모가 있어요. 스텝 정모 되게 기대된다. 저쪽은 안 가고 싶어. 뭐야, 여기 그거잖아. 그냥 동굴 은여자분이 해놓으신 데잖아. 이어져 있네. 이거 10일인데. 10일까지 해놓으셨나 보다. 일부러. 하지만 이렇게 내려가면서 캐는 재미도 있어야죠. 뭐야, 난 그냥 쭉 갈래. 이렇게 갈래. 난 쭉 가겠어. 쭉쭉쭉. 야, 15분 남았어. 벌써 뭐라고 5분 지났냐? 다이아도 하나도 못 캤는데. 내 인생이야. 야, 구다. 아, 진짜 이거 한 번 올라갈 때마다 막 구에 다이아가 있으면 어떡하지? 막 약간 이런 생각 들지 않아요? 자리 옮길 때마다? 조금만 더 캐, 야, 용암 소리 들린다. 조심해야지. 조심, 조심. 아까 구에서 팠으면 용암이 있었을 거야. 그쵸? 근데 막 마인크래프트 용암에 이거 누가 다이아 캤나? 용암 주위에 다이아가 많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진짠가요? 아직까지 모르겠어. 이거 누가 왔다. 막 그런 소리 많아가지고, 다이아 진짠가 봐요. 진짜네. 다이아, 용암 주변엔 다이아가 있다, 없다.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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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 있어. 딱 말하자마자 8개 좋았어요. 좋았어.
기분 좋아요. <laughs> 어떻게 말하자마자 여기 박아놓고 이렇게 여기 10이네. 11로 올라가겠어. 아, 간지러 간지러. 거의 개미굴이요. 이쪽으로 가야지 그러면. 좀 이제 좀 많이 겹칠 것 같다. 그쵸? 일꾼분들까지 들어오면 이거 야생 이거 서버 한번 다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땅굴 너무 많이 파서. 옛날에 파산게임 때 다시 팠지 않나? 아닌가? 핵전쟁인가? 둘 다 그랬나? 하여튼 뭐야 뭐야. 깜짝이야. 뜨뜨뜨뜨뜨. 다른 분들 왜 전화가 안 오지? 내가 인기가 없나? 날 견제하는 건가? 전화가 안 와. 아무한테도. 아, 오늘 내가 먼저 전화 안 할 거야. 는 거짓말. 전화가 안 오나? 나 빼고 무슨 계략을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나 막 도박으로 파산시키려고 나, 어? 그러고 있는 거 아니겠지? 나 삘 왔어, 지금. 나 빼고 다 나 왕 딴 거야, 지금. 나 삘 왔어. 나 촉 좋은 사람이야. 내가 이래봐도 파산게임 때, 나 돈 많이 뜨고, 핵전쟁 때도 그 확률을 이기고 내가, 그 에메랄드 뜨고, 그랬던 사람이야. 나 어이씨, 촉 좋아. 용암이 있을 것도 알았어. 야, 촉 좋은 사람인데. 나 왕따 시키지 마라. 왕따 시키면 그 사람 제일 먼저 파산 당한다. 약간 그런 거 있나 봐. 신이 날 도와주나 봐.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여러분? 무서워. 약간 도와주는 거 약간 있는 것 같아. 이거 막, 야, 브금이 왜 이렇게 시끄럽냐? <laughs> 브금이 좀 시끄럽다. 아, 좀 약간 좀, 그래, 약간 이런, 브금을 원한다고. 약간 조용한. 그죠? 아무 전화 안 와. 목장 산 사람 있나? 미소님 목장 샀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원주민들 돈이 많아서 누군가의 가격을 올리는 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지금은. 초반엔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일꾼도 좀 많이 뽑고 난 다음부터는 이제 저거 가격 올리는 거를 좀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초반에 저거 써봤자 원주민들이 하도 돈이 많으니까 재고에 비해서 가격이 비싸도, 재고가 적어서 가격이 비싸도 사야 되니까. 근데 원주민들 그만큼 돈이 많아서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다이아, 한 두세 번 더 나오자, 어? 제발. 여러분들은 주말에 뭐하고 지내시나요? 남자친구랑 여자친구 막 있으신가요? 그러면 어디에 놀러 가요? 맨날 일주일에 몇 번 만나요? 저는 옛날에 학교 다닐 때만 사귀어봤어가지고 막 궁금해. 그때는 그냥 진짜 학교 끝나고 그냥 카페 가거나 그거밖에 없었어가지고 요새 애들은 뭐하고 지내나 해서 궁금하네. 댓글로 좀 남겨봐봐. <laughs> 같이 공유하자. 금방 숨 쉬는데 에어컨 바람이 입에 들어갔어. 날개뼈 간지러. 아, 잠깐만. 날개뼈 너무 간지러워. 날개뼈가. 날개뼈가 엄청 간지러웠어, 금방. 다이아 좋았어. 히히. 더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나 촉 좋은 사람. 이길 바라며. 없네. 지금 다이아 15개. 야, 한 번 들어오면 15개 그냥 뽑고 가. 좋았어. 이 정도만 해도 또 10만원 벌 것 같은데? 아닌가? 10만원 벌 것 같아요. 한 번 들어오면 10만원이야, 나는. 목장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목장까지 사고 일꾼 뽑는 것까지 생각해서 좀 돈을 비축해놔야 돼. 목장을 이번에 못 산 이유가 다음에 일꾼 때문에 일꾼 사야 돼가지고. 아, 근데 영웅이 잘 쓴 사람이 사는 거 아니야? 아니겠죠? 영웅이 잘한 사람이 인력업체 가서 바로 살 것 같아, 느낌이. 제발 그러지 않았으면. 돈 다 많을 것 같은데? 아닌가? 돈 다 이번에 다 모아놔가지고 다음 주에 일꾼 뽑을 때 무조건 영웅이 잘한 사람이 먼저 사고 그럴 것 같아. 손가락 빠른 사람? 그냥 다주 언니 일단 못 살 것 같고. <laughs> 다주 언니 왜 전화를 안 받는 거야? 나 피해나봐.
여보세요?
아, 선생님.
예.
예, 예, 예.
아, 아까 전화했는데 뭐 바쁘신 것 같더라고요.
예, 전화하셨어요? 없었는데?
예, 전화했는데. 되게 비싼 여자 같던데.
아, 그래요? 아니, 저 조용히 야생에 있었는데?
아, 진짜요? 전화 안 하셨어요?
예.
아무랑? 아무한테도?
예. 아, 저 아까 루테님이랑 통화했었어요.
아, 진짜요? 왜 저는 전화가 한 명도 안 오지? 지금 첫 통화거든요?
아, 제가 먼저 걸었어요.
아,
이거 제가 그 뭐지? 폰 스카이프랑 같이 켜놔가지고 그거 됐나 보다.
아, 아, 저 빠졌다.
통화가 글로 갔나 보다. 예?
야생에서.
어딜 빠졌다고요?
용암에. 어, 야생에서 태어나나? 어, 야, 죽으니까 야생에서 태어나네?
아, 진심요?
어, 그렇네요.
개좋네?
그러면 그냥 나 안 들어가고 그냥 <laughs> 밖에서 뭐 캐, 아니, 나 안에 들어가겠다. 지금 몇 분 남았지, 나? 나 20, 15분 남았다 떴는데. 아, 뭐야, 아깝잖아.
<laughs> 네.
아, 진짜.
힘내시고. 잘 돼가요?
13까지 내려가네. 아, 저 한 번, 저 되게 돈이 좀 많아요.
어, 진심?
네, 저 28,000원 있어요. <laughs> 가게 사서, 가게 사서.
아, 나랑.
가게 이번에 샀어요. 양꼬치 등록했어요.
오호, 양꼬치!
아, 네, 리소스 팩을 잘 적용 안 해가지고 도구가 필요한 줄 알고 한번 구워봤거든요?
칭따오! 예. <laughs> 예.
양고기 하나를?
예.
버렸어, 양고기 하나.
어, 양고기 구워도 되는데?
구워도 양꼬치 돼요?
예.
구운 거랑 안 구운 거 하나씩 하면 안 되죠?
예. 그냥 다른 것도 하나 구우세요.
하하하.
아까우니까. <laughs>
아, 양이 없네. 아, 양이나 잡을까? 아니야. 양 잡으면 옆에 있는 또 칠리를 찾기 위해서 또 캐게 되고.
아, 칠리 못 찾았어요?
예, 예. 아, 칠리 받았는데, 그거 버려졌어요.
예. 아, 좀 이따가 칠리 하나 드릴까요?
어, 칠리 있어요?
아, 저 칠리 구해가지고 지금 농사 심어놨거든요.
아, 진짜요? 그럼 칠리 한 몇 개 정도 하나?
자랐을지 모르겠네. 제가, 예, 하나,
하나라도 정확, 이거 있잖아요. 복숭아는 어떻게 심어요?
복숭아는 심는 거 아닌데?
아, 그냥 구해야 돼요?
나무인데?
아, 그냥 가수원 아, 맞네.
예, 그거 과수원에 있어요.
가수원 가야 되네.
어, 과수원, 과수원.
아, 바나나도 안 심어지더라고. <laughs> 그래서, 아, 나무, 그래.
예, 바나나도 과수원.
어, 나무 막 밑둥이 있어야 되나? <laughs>
아, <laughs> 바나나도 과수원.
아, 맞다. 가수원에 가야 되구나.
예, 과수원 안 갔어요?
아, 가서 한 번 갔었어요. 초반에 1, 2차 때.
아, 과수원에 이제, 예, 다 있습니다.
어, 예, 예, 용암. 용암.
제가 좀 이따가 칠리 자랐나 확인하고, 자라있으면 저도,
예, 예. 어떻게 구했어요? 밖에서?
예, 밖에서. 그러니까 제가 사람들 칠리 칠리 할 때, 나도 칠리나 구해야지 하고 있었는데, 그냥 야생 갔다 와서 템 정리하는데 있더라고, 템에.
와, 진짜 구하기 힘든데. 예. 아, 그래요?
예, 나도 모르게 캐졌나봐요.
아, 진짜요? 아, 다주님은 뭐 만들고 계세요?
저 양꼬치.
양꼬치 하나?
아니, 그거랑 안 좋은데.
아, 진짜요?
저 물장사 하잖아요.
아, 맞네, 맞네.
어, 죽을 뻔했다.
물양동이는 그거 그냥,
물배럴 그거 사가지고.
아, 그러면 그냥 어차피 땅에 하나 있으니까, 뭐.
응, 응, 응.
그걸로 만들면 되겠네.
예, 물배럴 해가지고 그거 계속,
물배로 하나 더 사도 괜찮겠다. 그냥 가게에 놓기.
저는 가게에만 놨어요, 그거.
아, 진짜요?
예, 나머지는 그냥 일반 양동이로 땅하고.
그렇구나.
음, 음.
오, 진짜, 아, 다이아가 더 나왔으면 좋겠다. 지금 다이아가 15개밖에 없어서.
그래, 맞네, 그 정도면.
그런가?
예, 저 광질 들어갔다.
아, 저 행운곡괭이 뽑은 사실 알아요?
아, 진심?
저 눈꽃님 땅에서 그냥 눈꽃님이 공짜로 해주셨거든요?
오!
원주민 우정으로?
아, 원주민 우정?
예, 근데 제가, 아니, 이게 세상에, 세상에 마곡이 나온 거야.
예.
미소님이랑 똑같은 곡괭이가 나온 거야.
아, 오, 완전 개쩌는 거 아니에요?
예, 와, 진짜 그래서, 아, 신이 날 살리나 보다 생각했죠.
그거, 그거 한 번 들어가면은 7, 8만 원씩 번다는데?
네. 네, 저 10만 원 벌어요, 한 번. 지금 두 번째 들어왔는데 이번엔 또 얼마 번지 궁금해요.
짱이다! 와, 진짜 부자 되네. 아, 광질이 꿀인가?
저는 저번에 캤을 때 10만 원, 저번에 캔 거 캐고 나서 팔려고 했는데 양띠님이 많이 또 쓰셔가지고 제가 30분 동안 땅을 손질해 드렸거든요.
예. 아,
게임 끝날 때까지.
아, 30분씩이나?
아니, 그러니까 게임 끝날 때까지 땅 손질하니까 30분 걸리더라고.
어, 어, 음, 어, 어, 어.
하나 땅 하는데 다이아선 만들어서 했는데도. 응. 그래서 30분 시간을 버렸어요.
아, 그런 사연.
저번 주에.
예.
저는 저번에 했을 때 1시간 30분 파산 게임 했어요.
나, 왜 이렇게 안쓰러워.
정말 거지 같았어요.
아, 그래, 부럽다.
정말.
어, 지금 서버 멈췄나?
아, 아니요, 안 멈췄는데.
아, 끝났다. 아, 끝났구나, 야생이.
아, 저 뭐 만들려고 했죠? 아, 조합대.
아, <laughs> 아,
조합대 만들었는데 뭐 만들려는지 기억이 안 났어. 아, 그러면 좀 이따 한번 팔아보고 또 얼마 번지.
나도 뭐 만드는지 몰라서 당황했.
아, 칠리 주시니까 제가 다음에 또 위험하시거나 파산 게임 파산 당하려고 하면은 그때 제가 도와드릴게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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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야생 그거 끝나고 오시면 연락 주세요. 칠리 그거 해놓을게요.
아, 예.
하나 빼놓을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예. 이렇게 연기 성공. <laughs> 있는데. 삼식이한테 전화 왔는데 못 받았어, 전화하느라. 하하하하. 선생님한테. 어, 누구한테 전화해보지? 누구니? 나 5분 남았는데. 창고템 다 옮겨야 된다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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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누가 전화했나요?
뭐야? 뭐야?
뭐예요?
아, 잘못 걸었네요. 잘못 걸었어.
여보세요? 아, 잘못 걸었네.
보세요? <laughs> 단체방에 거시길래.
아, 아이고, 부끄러워, 부끄러워, 부끄러워. 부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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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요.
저희 굳이 좋았던 관계를 이렇게 만들기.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 잘 되나 해서 가게랑 땅 다 샀다 했나? 아, 아닌가?
둘 다 샀지?
아, 그래. 저 이번에 가게 샀어요.
오,
예. 근데 이거 가게 샀는데 가게로 다 옮겨야 된다네.
그래서 내가 지금 옮기고 있지.
아, 저 몰랐는데 철수 갑자기 다 없애겠다는 거예요, 운영자분이. 깜짝 놀래가지고 지금 1분 남았어요, 야생. 40분에 철거한대요.
맞아. 저도 그래서 지금 옮기는데, 한 상자 두 개 옮기는데 4분 정도 드네요.
저도 이제. 아, 정말요? 어차피 1분 뒤에 나가니까 저는 충분할 거라. 이게 소금 너무 많은데, 소금 너무 많은데?
조금 쓸 때.